영 점 일 퍼센트의 선택, 성경암송의 길. 오늘은 제십 부 성경암송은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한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신명기 이십팔 장 팔 절부터 구 절 말씀. 아멘 아멘. 성경 암송은 상상도 못할 복을 받게 한다. 지금까지 성경을 암송하는 이유를 아홉 가지로 설명했다. 성경을 암송하는 이유는 성경의 명령이고 예수님의 명령이고 기적을 낳게 하고 간증을 낳게 하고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강력한 전도의 도구가 되고 영적 성장을 이루어주고 기도응답을 받게 되고 승리의 삶을 살게 한다. 그러나 성경 암송의 이유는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우리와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다. 우리가 받는 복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아홉 가지 이유의 핵심이며 결론이다. 부흥회를 비롯한 수많은 기독교 행사들이 모두 복을 약속하지만 복이 보장된 사례는 그리 많지 않다. 공수표가 되는 경우가 많다. 행사에 참여시키기 위해 온갖 종류의 복을 약속하지만 결과는 그리 신통치 않다. 결국 약속한 복을 받지 못하면 본인의 불찰로 돌려버린다. 믿음이 없어서, 기도하지 않아서, 끝까지 견디지 못해서 등 본인의 불찰로 돌려버린다. 그러나 성경 암송은 확실한 복을 보장한다. 본인의 불찰이 없다. 성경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실천하면 복을 받는다. 경제적으로 번성함 누린다. 지금 유대인들이 경제적인 복을 누리듯이 하나님을 믿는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도 경제적으로 풍성한 복을 누렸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이 그랬고 야곱이 그랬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되던 해에 하나님은 경제적인 번성의 복을 약속해 주셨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경제적인 축복의 조건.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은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이다. 여기에는 세 가지 중요한 조건이 달려있다. 첫째로, 내 앞에서이다. 우리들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으며 살아가는 유한한 존재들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전혀 받지 않으시면서 존재하시는 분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그러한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으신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필요할 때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려는 잘못된 경향이 있다. 하나님께서 내 앞에서라고 하신 것은 우리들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야 함을 강조한 것이다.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도 늘 함께 하신다. 그런 하나님을 제한시키지 말고 늘 그분 앞에 있는 것 같이 살아야 한다. 둘째로, 행하여이다. 여기서 해당되는 히브리어는 히트할레크인데 여기저기를 돌아다닌다는 뜻이다. 이것은 특정한 일을 위하여 바쁘게 다니는 것과는 다르게 여유를 갖고 걷는 산책을 의미하며 일 중심의 주종관계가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주고받는 인격적 관계를 말한다. 우리말 성경에서 이 동사는 거닐다 혹은 동행한다로 번역된다. 아담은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을 거니는 산책 동반자의 관계였다. 에녹이나 노아도 하나님과 동행하였는데 그들 역시 하나님과 산책을 즐기는 삶을 살았던 분들이다. 나는 이것이 바로 성경 암송의 모습이라고 생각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이다. 말씀을 암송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대화의 즐거움을 나누는 경험을 하게 된다. 셋째로 완전하라이다. 여기에서 사용된 히브리어는 탐밈인데 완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함 혹은 순수함을 의미한다. 양적인 문제가 아니라 질적인 문제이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완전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열정과 순수함이 백도 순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예수께서 어린아이와 같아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신 것도 그런 점을 지적한 것이다. 순수함 또는 완전하다는 것은 자신이 처한 현재의 상황에서 최선의 실천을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의인이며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노아는 당대 완전한 자였다. 당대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도르는 세대를 의미하는데 노아의 의인으로서의 완전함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그가 살았던 시대적 상황과 관련됨을 보여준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느 단계에 이르렀든지 그 상황에서 최선의 삶을 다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런 노력을 통하여 우리는 또 다른 단계로 올라설 수 있고 그 단계에서 또다시 온전해지려는 거룩한 노력을 다하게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고 하면서 오직 우리가 어디에 이르렀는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고 당부하였다. 성장을 위한 거룩한 노력은 한 단계 높은 성숙을 낳고 그런 성숙은 또 다른 성장을 향한 거룩한 노력을 낳게 한다. 하나님은 완벽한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려는 마음을 기뻐하신다. 그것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삶의 비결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다. 결과 이 말씀에 순종했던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인 유대인들이 세상에서 일찍이 없었던 전무후무한 경제적 축복을 받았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